니니양 건강하게. 큐!
오늘 배울 거는 어떤 주제에 좀 큰 주제에 들어가냐면 사춘기 몸의 변화하면 어떤 거였냐면 성건강이었어. 성교육이었어. 성교육. 근데 오늘도 무슨 교육 할 거냐면 성교육 할 거예요.
성교육 하겠죠?
성교육. 그런데 이 성교육 중에서도 주제가 굉장히 많아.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성폭력 예방이에요. 성폭력 예방. 얘들아, 얘들아. 그래서 성폭력 예방 교육 할 거야. 그래서 성폭력 예방 교육을 할 건데 우리 1학년 때부터 쭉 받아왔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새로운 형태의 여러분들이 듣도 보도 못한 그런 형태의 성폭력이 발생을 하고 있대요. 그 중에서도 어떤 거냐면 바로 디지털 성폭력. 그래서 다시 학습 주제 다 같이 한번 목소리 크게 해서 읽어볼게요. 시작!
디지털 성폭력!
제일 크게 얘기 잘하네.
예.
씩씩하네. 그래서 자, 디지털 성폭력에 대해서 배울 건데 우리 이게 도대체 뭔지 사실 솔직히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잠깐 선생님 먼저 얘기할게. 잠깐만. 그래서 우리는 어떤 걸 배우는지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학습 목표라고 돼 있죠. 학습 목표 한번 첫 번째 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디지털 공간에서 발생하는 성폭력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성폭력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아이고, 잘했어요. 자, 성폭력이긴 성폭력인데 어디서 발생한대요?
디지털 공간.
디지털 환경에서 발생을 한대요. 자, 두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디지털 공간에서 발생하는 또래 성폭력의 원인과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
자, 봐요. 디지털 공간에서는요, 어른이 아이한테 또는 아이가 서로 아이한테 또래끼리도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한번 사례를 구체적으로 이따 살펴볼 거예요. 자, 학습 계획으로는 그래서 어떤 걸 배울 거냐 해서 보니까 성폭력이 무엇이었는지 개념을 한번 다시 살펴볼 거고, 두 번째로는 디지털 성폭력의 특징이 있대요. 그리고 활동으로는 온라인 그루밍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볼 거예요. 응? 그루밍? 이미 다른 반은 또 그루밍에 대해서 알고 있더라고.
네.
그거 아니에요? 고양이 그는 거?
맞아.
그룹.
동물 좋아하는 친구들 물어보면 그루밍하면 고양이가 막 자기 몸 핥고 털 빗고 빗질하고 몸 단장하는 거 그걸 그루밍이라고 하는데 왜 여기다가 그루밍을 갖다 썼대? 이거 한번 알아볼 거예요.
사람이 하나?
그러니까 활동 두 번째는 디지털 공간에서 또래끼리 어떻게 성폭력을 하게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활동지를 펴보시면 우리 생각 열기라고 첫 번째 나와 있어요. 이 글씨가 맞아요.
이 그림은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교과서 가져온 친구들은 교과서도 볼 수 있죠.
맞아요. 저도 잘 알아요.
자세하게.
선생님, 교과서 없어요.
그러면 교과서 없는 친구는 여기 PPT 화면 띄워놨으니까 집중해서 보세요.
네.
자, 볼게요. 소리를 잘 들어야 돼. 소리를. 한번 켜볼게요.
오늘은 디지털 성폭력을 알아보아요.
책에 있어요.
노출 사진 보내라.
응, 책 여기 있어.
초등학생 협박한 20대 실형. 지방법원은 노출 사진을 보내라며 초등학생을 협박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29살 회사원 모 씨에게 징역 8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모 씨는 지난 5월 스마트폰 SNS 메신저로 알게 된 12살 A양과 성적인 대화를 주고받으며 신체 일부를 사진과 동영상으로 촬영해 보내달라고 요구했으나 A양이 거부하자 대화 내용을 학교 친구들에게 공개해 전학하게 만들겠다는 취지로 수차례 협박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아, 이런 사건이 있었네요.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아저씨 잘 오후 달리는데
오늘 생각 열기 퀴즈예요. 나의 생각을 여기 빈칸에다가 적어보시고요. 오늘 이거 활동지 한 거 잘한 친구는 선생님이 이제 모범 답안으로 뽑아서, 선생님 유튜브 하는 거 알지?
네, 구독해놨어요.
유튜브에다가 이름이랑 이런 거 다 지우고 거기다가 이렇게 모범 답안했어요 이렇게 자랑할 거예요.
몰랐는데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자세하게 한번 나의 생각을 적어보세요.
이게 선생님 저요.
여기 위에 선생님 써놨어. 선생님 유튜브 이름. 일단 다들 조용히 집중해서 자기 생각 적어보는 시간 가질게요. 한 30초 줄게요.
아니야, 아니라고.
30초. 빈칸 선생님 크게 뚫어놨지?
네.
빈칸에다가 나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내 몸 사진을 갑자기 요구를 했어, 어른이.
아저씨 누구세요?
어? 이걸 보내줘야 돼 말아야 돼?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초등학생 그렇게 보고 싶다.
남학생이든 여학생이든 다 당하는 그런 사건이에요. 실제 사례예요.
없어요.
저 그 게임하다가 전화번호 주라고 해서 줬거든요. 연락 왔는데 성적인 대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 나체 사진 보내라 했더니 5일 날리고선 고소장 사진을 보냈어요.
어머. 아, 그런 일을 겪은 적이 있구나, 실제로.
고소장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더 바람직한 사례 한번 생각해보세요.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당황스러웠겠다.
어떤 게임에서는 뭐 문상 필요한
그래놓고 고릴라 사진 보내.
아 진짜 그런 적이 있어.
여자만 들어와라 이런 아, 맞아요.
고릴라 사진 보내요.
그런 방 많이 있었어요.
아저씨 내 몸 고릴라?
뭐? 좀비고요.
어떤 대답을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첫 번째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부모님 또는 선생님께 알려 도움을 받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들 사실은 이제 다 컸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 아직은 더 클 수 있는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미숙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대처했을 때 그 사람의 어떤 교묘한 속임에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나 혼자 절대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모님이나 나를 보호하는 신뢰할 수 있는 어른 또는 이제 선생님한테 분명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너무 창피하고 무섭다고 해서 이렇게 숨기잖아? 나중에 어떻게 돼요? 결국엔 밝혀지고 더 큰 문제로 다가온다. 그러니까 그런 일에 당한 즉시 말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반드시 도움을 받는 게 1차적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대화 내용이 성인 남자가 그 아이한테 너 나랑 이렇게 대화한 거 다른 친구들한테 다 뿌린다?
그래요?
갑자기 협박을 하는 거야.
뿌려?
뿌린다? 너 그래?
뿌려봐. 네가 털어봐.
그래 해줘봐? 했더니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랬을 경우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웠겠지 당연히. 그거를 바로 알리고 신고해야 돼요.
아이고, 무서워.
사실은 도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대화조차도 하지 마세요.
오, 도발을.
차단하고 신고하고 알리고 이게 첫 번째다.
오, 오, 도발을.
그리고 또 뭘 할 수 있냐면 요즘 인터넷 세상 너무 편리해요.
아저씨 나랑
내 대화 기록 다 기록에 남습니다.
캡처.
캡처도 가능하지, 메시지 그런 것들 다 저장할 수 있고 또 이 대화 내용 또 저장하기 버튼도 다 있어. 어떤 소셜 서비스 같은 것들에서.
나만 몰랐어?
그래서 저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쓰냐면 얘가 저한테 이렇게 증거 자료로 제출 가능합니다.
대박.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반드시 신고해야 한다.
그 한 거 신고해야겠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성폭력이 그럼 도대체 뭐야? 앞에 사례는 어쨌든 성폭력인 건 맞는 것 같아. 그럼 다른 사례들을 볼 때 이게 성폭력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딱 보니까 이미 벌써.
그냥
성폭력은요. 아니 이거 성폭력이야? 그냥 나 하고 싶어. 내 마음대로 하는 친구. 남을 존중하지 않고 마음대로 행동하는 친구 같은 경우 다 어디로 들어가요? 성폭력, 폭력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나 성폭력한지 아닌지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어요?
가해자는
나 당한지 아닌지 어떻게 구분해요? 뭐냐면 내가 기분이 나쁜지,
내가 기분이 나빠.
수치심 같은 거 나한테 수치심을 줬어.
불쾌해.
불쾌해.
불쾌지수.
혐오스럽게 느끼게 했어.
더러.
그리고 굴복감 같은 걸 느끼게 했을 경우에 성폭력, 폭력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싫다고 했고 동의도 안 했는데 멋대로 그런 성적인 대화 해볼래 하면서 음란물을 보내다던가 그런 경우는 다 성폭력에 해당해.
아, 그건 좀 지지.
자, 그런데 성폭력은 알았어. 근데 앞에 디지털이 붙네? 근데 디지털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친구가 있다 해서 한번 설명해주면 디지털은 그렇죠.
인터넷.
인터넷. 보통 인터넷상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공간이죠. 그래서 인터넷으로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접속할 수 있고 우리 줌 수업하죠.
네.
줌 수업하기도 하고 온라인 e클래스로도 수업하기도 하고 이런 편리한 세상이 돼버렸어. 그랬더니 뭐가 어떤 문제가 또 발생해요? 아, 이 편리한 걸 나는 다른 쪽으로 이용해 봐야지 하고 악용을 합니다.
이거 어떠해요? 아유.
그래서 생긴 게 디지털 성폭력인데요. 디지털 성폭력은 특징 이거 잘 봐야 돼요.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발생한다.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스마트폰 이런 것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폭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게 있고 불법 촬영물이 지워졌어도 다시 유포된다라고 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공중 화장실 가보면 거기에 이렇게 붙여 있는 거 있어요?
네.
부착물 본 적 있어요?
네.
불법 촬영 하지 마세요. 이렇게
네, 있어요.
광고지는
경고문 같은 거 본 적
맞아요.
봤어요.
있어요?
여자 화장실은 붙어있는데 남자 화장실은 없어요.
남자 화장실은 없어요?
네, 없어요.
뭐가요?
뭐가요?
남자 화장실에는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튼 간에 지금 불법 촬영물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합니다. 그래서 불법 촬영물 막 탐지기도 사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내 몸을 누군가 촬영했어 몰래. 근데 나 몰래 이걸 인터넷에 올렸대. 그랬을 경우 어떻게 돼요? 인터넷은 정말 바다와 같이 넓은 세상인데 다른 사람 누구나 볼 수 있는 세상인데 거기 내 얼굴이랑 내 어떤 신체 부위 어느 곳이 갑자기 다 퍼졌대.
손이 갑자기
어?
그러면 어떨까? 너무 기분이 나쁘겠죠.
바로 신고. 바로 신고. 112.
그렇지. 그래서 다시 유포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디지털 성폭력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런데 이렇게 기술이 발달을 하면 누군가 나를 몰래 찍고 있는 거 아니야? 너무 기분이 나쁘겠지. 그리고 불안하겠죠. 누군가 나를 찍어서 이런 걸 유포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 생길 수 있다는 게 또 세 번째 특징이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해외 서버가 있어요. 그리고 국내 서버가 있어요. 국내에서 관리하는 거는 좀 처벌 같은 것들이 쉬운데 해외에다가 내 사진을 막 해외로 막 넘겨. 그래서 거기다 막 댓글 달리게 하고 얘를 뭐 합성을 하고 이상하게 합성하고 음란물을 만들고 이런 것들로 활용을 하면 또 처벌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또 법을 또 강화를 해야겠죠.
어? 쉰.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거고, 또 아까 그루밍 얘기가 나왔어. 근데 그루밍이 사실은 고양이들 자기 몸 단장하고 서로 자기 몸 핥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동물들은.
몰랐어요.
사람이 한다.
그런데 사람이
이거 SNS를 통해 상대방에게 접근하는 성폭력.
맞아요. 이게 뭐냐면 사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약간 조금 아직은 더 좀 가치관이 자라나고 개념이 생기기 전에 아직 미숙한 존재들한테 속이는 거야.
뭘 속여요?
속이는 거야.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 이제 채팅이나 댓글이나 뭐 아니면은 실시간 그런 채팅 있죠.
고양이 내 손 먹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접근을 해요. 이거 우리 한번 친해지자 해서 친구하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요. 그래놓고서는 좀 서로 이제 호감이 생겼다라고 생각해서 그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미끼를 던져요. 나 이거 줄 테니까, 아까 친구가 말해줬어. 어떤 게임에서 나 문화상품권 줄 테니까 한번 만날래?
초콜릿?
오, 문상 줄 테니까 우리 한번 만날래?
한우 사주세요.
아니 도대체 왜 만나? 이상하잖아. 이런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아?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말이야.
근데 거기에 또 넘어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문상이 있다.
왜? 그러니까
머니가 걸렸어.
그런 것들인데 일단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자본주의 세상.
그래서 사례를 좀 볼게요.
먼저 달라.
온라인 게임에서 만난 유쾌한 몽이라는 사람이 있어.
어머, 네?
<laughs> 어땡어스라고 좀 유명한 게임 있죠.
네? 아.
거기서 이제 사례를 이제 선생님 만들어 봤어.
요즘은 좀
그래서 온라인 게임에서 어떤 사람들하고 막 재밌게 게임을 했어요.
공용스.
그런데 갑자기 거기에 한 명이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 어떻게 이제 알게 됐나 봐. 이제 계정을. 그래서 갑자기 메시지를 왔어. 님! 님! <laughs> 님 했어.
왜 안 와?
넌
그랬더니 그럼 대답할 거 아니야. 네? 했어. 그래서 유쾌한 몽이 갑자기 친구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네. 그랬더니 잼나가 아무 생각 없이 네 좋아요 했다. 그랬더니 아까 어몽어스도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칭찬을 하네요. 그때 잼나가 감사합니다 했더니 몽이 너 몇 살이에요? 하는 거예요.
니 몇 살?
잼나가 <laughs> 12살이요 얘기를 했네. 그랬더니 갑자기 몽이 남자예요? 이렇게 물어보네.
근데 왜 이렇게?
남자인 걸 왜 물어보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 님하고 파티하고 싶은데 보이스톡 해도 돼요? 물어보네요. 또 세 번째는 어디 뭐냐면 어디 사세요? 이렇게 물어보네요.
이거 개인정보.
근데 왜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개인정보야. 말하지 마.
저 오른쪽 왼쪽 거는
대답해야 될지 한번 손 들어서 발표해볼 친구? 네. 얘기해보세요.
맨 처음에 저거 안 알려줄 거예요.
어떤 걸?
저 맨 첫 번째.
첫 번째, 남자인지 어떤지
그리고 안는 두 번째 안 알려준다고요.
말아.
안 알려준다고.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예.
여러분, 너무 잘 말해줬어, 친구가.
빨리 살아요.
일단은 여기서부터가 문제야, 사실은. 나이가 몇 살이에요? 이거 왜 물어봐? 이거 왜 물어봐?
네.
그걸 왜
있어요, 있어요.
내가
개인정보 하려고.
제가 잘못된 건가요?
뭔가 의도가 있는 거예요. 몇 살이에요? 아니, 몇 살인 거 알아서 뭐 하게?
잘못됐어.
이런 아저씨들 꼭 20살 넘음.
그쵸? 그리고 다음, 20살이라고 했잖아, 자기를.
살.
근데 왜 물어본 거죠?
구라 40살.
말하면 안 돼요, 사실은. 왜냐? 자, 개인정보에 해당해요, 나이가. 그리고 위에 또 뭐라요? 성별을 물어봤죠.
성별 끝났어 이거부터.
남자예요? 여자예요? 그것부터 맞아. 그것도 안 돼요. 말해주면. 여러분, 선생님 얘기했어. 안 돼요. 보이스톡 해도 되나요? 뭐 디스코드라던가 서로 음성으로 채팅하는 그런 뭐 기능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런 것들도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으로는 어디 사세요? 물어봤어. 내가 사는 곳 도대체 왜 물어보냐고.
아, 선생님.
<laughs> 안 돼요.
미국 살아요.
저 그나마 다행인 게 제가 어디 사냐고 다 까발고 다녔거든요.
그때.
근데 한 명도 안 찾아왔어요, 다행히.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실제로 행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런 걸 알려주면 안 되고, 또 뭐냐면 보이스피싱이라던가 내 계정을 해킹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개인정보를 주면 안 되고, 개인정보가 그럼 뭐예요?
아니 저도 저거 관련된 말.
뭐예요 하니까 보면은 이름, 내 진짜 이름, 그리고 성별, 내가 여잔지 남잔지 말할 필요 없어요. 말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는 나이, 나이도 얘기하지 마세요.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이런 것도 뭐예요?
몰라요, 저는.
주소.
몰라요.
주소 얘기하지 마세요.
트럭번호 몰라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있으면 차단하고 나가세요.
그냥 아예 말 안 하고.
아니면 신고하고 나가세요. 그래서 우리 다음 또 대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안녕. 너는 크리스마스.
깜짝 어떤 사람이야?
나도 회원이야.
볼게요.
카페에서 너의 활약이 대단해서 내가 올린 글은 꼭 봐. 나도 팬이지만 넌 진정한 팬인 것 같아. 대단해.
뭘 그런 걸? 우리 오빠들을 위해서라면 흐흐.
아이돌 이야기로 화기애.
이번 콘서트 표 구했니?
오픈 날 바로 했는데 실패. 유유.
어머, 어떡하니. 땡땡이 군대 가기 전 마지막 콘서트인데.
그래서 속상해요. 유유. 암표라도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
이후로 자주 채팅을 하며 친해짐. 며칠 뒤.
비야, 나 표 하나 더 구했어. 너 줄게.
정말요? 엄청 비쌀 텐데.
걱정 마. 좀 비싸게 샀지만 땡땡이와 우리 카페를 위해 이렇게 노력하는데 너는 꼭 콘서트 가야지.
왜 저 사람
선물이야.
정말요? 그렇게 해도 될까요?
그럼 넌 충분히 자격 있어. 우리 팬카페에 VIP잖아.
넘넘 고마워요.
며칠 뒤.
A님 티켓 언제 받을 수 있어요?
콘서트장에서 만나서 줄게. 만나서 주려면 얼굴도 알아야 하고 해서 너 사진 좀 보내주라. 프로필 사진은 옆모습이라.
아, 그런 건 부탁이라고도 할 수 없죠.
야, 너 정말 이쁘다.
별 말씀을 흐.
찍은 전신 사진 있어?
예쁘다고 칭찬해 주시니까 기분 좋은데요.
너 다리 정말 예쁘다. 더 짧은 치마 입고 찍은 사진 있어?
어, 그건,
아이고.
왜? 없으면 지금 찍어서 보내주라. 내가 어렵게 구한 티켓도 선물로 주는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그게, 잠시만요.
이걸 직접 한다고?
아이고, 여러분, 이걸 진짜 사례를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
아이고.
그 아이돌이 방탄이니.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우리 활동 1번에 보면은 대화 내용을 읽고 생각해 볼 거 세 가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A는 왜 B한테 잘해준 거야? A는 아까 그 남자 성인이에요. 성인이 왜 그 아이한테 잘해준 걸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언젠간 낚으려고.
말해볼 필요 없고 일단 적어보세요. 이따가 선생님 시간 줄게요. 두 번째는 왜 이 아이는 이 성인의 말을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했을까?
A가 성인이죠.
이래서 아, 점점점 잠시만요. 아, 그게 이러면서 좀 되게 불분명한 태도를 취했죠. 좀 당황을 한 거죠.
A.
아, 왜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했을까? 뭔가 붙잡힌 거 있지 않을까? 아니면 어떤 마음이 들었길래 왜 그렇게 아, 점점점 이랬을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그 아이였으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 이럴 때 몸사진을 요구를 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한 1분 줄게요. 너무 이런 사례들이 막 발생하다 보니까 내가 미리 알고 있어야 돼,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12살 정도면 저런 거 다 배우지 않았나?
그러니까 배웠을 텐데도 불구하고 당하기도 해요. 그때 당시엔 너무 가고 싶을 수도 있고 이 사람이 믿음이 가니까 또 속아버리는 거지. 친해져 버려서.
걸렸구나.
그러면 나중에 타임머신 만들어서 가면 되는데.
아, <laughs> 오 맞아. 자, 다음 활동 1번 체험쌤 넘어갈게요.
네.
다음 뒤편을 이제 뒷장을 넘어가 보면요. 활동 2번에서 선생님이 사례를 한번 읽어볼게요.
네.
이것도 실제 사례인데요. 모 초등학교 6학년 남학생이 자신의 성기 사진을 찍어서 어떻게 했냐면 같은 반 다른 여자애 한 명한테 보냈대요.
아씨.
이해할 수 없어. 그러나 그런 일을 했대요. 그랬더니 그 여학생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했어. 이걸 어떻게 했냐면 단체톡에다 올려버렸어.
믿을 수.
도대체 왜 그랬을까를 내가 질문에 한번 적어보세요. 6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정해서 한번 생각을 정리해볼게요. 1번. 남학생은 왜 그랬을까?
여기다 적어요?
그렇지. 나의 생각 빈칸 여기 빈칸에다.
왜 그랬을까요?
남학생은 왜 그랬을까? 또 두 번째, 여학생은 왜 그걸 단체 톡방 올린 거야? 그런 생각 한번 해보고. 3번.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남학생 놀리고 싶어서 뭐 이럴 수도 있고. 3번. 가해자는 누굴까? 그럼 여기서 가해자는 누구지? 그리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여학생 남학생 둘 다 아니에요?
맞아.
없어요.
4번. 피해자는 누구야? 응?
없어요. 아, 피해자 단톡방에 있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어. 자, 5번. 그럼 누가 처벌을 받을까?
남자 둘 다.
남녀.
그거 한번 생각해보고. 맞아. 맞아. 그래서 6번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써보세요. 그중 하나만 써도 되니까 정리해서 써보시고요.
근데 그 남자 학생이 이상한 사람한테 보내려다가 실수로
선생님 근데
일부러 그거는 이제 내가 추리하는 거야.
여성한테 보낼 수 있어.
좀 상상해보는 거야. 왜 어쨌든 사실만 지금 적어놓은 거예요. 이 남학생이 어떤 친구는 그러더라고. 다른 반에서 이 남학생이 사실 여학생한테 뭔가 책 잡힌 게 있어서 협박을 당해가지고 여학생이 보내달라 해서 보내준 거래요. 그렇게 할 수도 있고, <laughs> 뭔가 되게 다양한, 좀 그렇게 창의적으로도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그냥 상상해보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지. 딱 한 가지 사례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적어보고요. 1번, 2번, 그리고 정리하기까지 다 채워서 제출하면 선생님 네모나 주면서 이제 받아갈게요. 모든 학생 다 줄 거예요. 제출하면.
와. 아니.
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배웠던 거 쓸 수 있겠죠. 디지털 성폭력으로부터 안전한 문화를 만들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어른들한테 요청할 내용까지 다 정리해서 주세요.
언제 어디서 아까 디지털 성폭력 특징 얘기했죠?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원시시대로 변해가지고.
어? 뭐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일본에 전화기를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것도 뭐. 그것도 괜찮네. 원시 시대로 말하면. 좀 근데 약간 현실적으로 쓰는 게 좋겠지?
네.
현실적으로 쓰는 게 좋겠지? 다 정리한 친구는 앞으로 가지고 나오세요. 정리하기 퀴즈까지 풀어야 돼.
니니양 건강하게. 큐!